네, 반갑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강요 3권 2장 믿음에 대해서 계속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 칼빈이 믿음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는가? 지금 40 몇 항까지, 43항까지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22항, 이제 거의 절반에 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칼빈이 말한 믿음은 좀 명료한 제시가 아니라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현상적으로 나타난 것들을 표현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제시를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명제화, 신학 문장의 신학을 명제화하는 것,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루터나 칼빈은 이러한 신학을 산출할 때 좀 명확한 개념을 많이 구사하지 않은 것 같다, 이러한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서 우리들이 학문을 할 때는 명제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한 명제화가 쉽지 않다, 이러한 말을 하고 싶고, 또 우리 명제화되지 않는 신학들에서 어떻게 우리들이 동질화를 만들 것이냐, 이러한 것도 결코 쉽지는 않겠다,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명제화된 신학, 그것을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것이 추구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칼빈의 믿음을 보면서 그것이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렇다면 신학을 어떻게 해야 될까? 오직 주의 백성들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면서 교회를 이루는 그러한 방식을 추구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이 그 3권 2장에서 43항까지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칼빈의 견해니까 전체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이제 청교도 후기에 그 믿음의 정의를 할 때 훨씬 더 많은 주장을 하고 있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데 좀 일치가 안 됩니다. 저도 이제 믿음에 대해 정의를 하려고 지금 <laughs> 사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저는 이제 심플하게 성경이 말하는 대로 믿음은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싶은데, 우리 인간 현상에 나타난 것들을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인간은 사례가 정확하지 않거든요. 모든 한 사람의 사례가 개별자고 한 사람의 사례가 개별자고 모든 인간의 사례가 다 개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편화시킨다, 객관화시킨다는 것이 이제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교리가 무엇인가, 또 내 주관이 무엇인가, 이러한 거에 대해서 논의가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종교개혁 이후로 신학이 이제 주관화가 많이 되었고 지금 이제 완전히 주관화가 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수준에서 객관이라는 것을 찾으니까 교리가 부당한 객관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리는 객관이 아닙니다. 다음에 이제 교리에 대해서 한번 여러 번 설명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교리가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laughs> 루터가 하나님을 감춰진 하나님을 했는데, 저도 이제 교리가 감춰진 교리가 있고 드러난 교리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현재 우리는 이 드러난 교리 시대에 살고 있죠. 이 감춰진 교리가 있었다는 것이죠. 드러난 교리와 감춰진 교리, 이러한 원리가 있어서 이제 로마 카톨릭은 이제 이 교리 체계가 없기 때문에 교회와 교리를 동일하게 본 것이죠. 저 같은 사람은 교리가 교회를 세웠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이 개념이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고, 이것은 제가 뭐 생각한 것은 아니고 메이천 박사의 바울 종교의 기원을 보면 이러한 식으로 교리가 교회를 세웠다, 이 개념이 메이천 박사의 바울 종교의 기원에 있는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로마 카톨릭은 교회와 교리의 결정을 동일하게 보는 방식이죠. 이러한 것이 우리들이 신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약간 이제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가치들을 우리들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으면 훨씬 신학을 하는데 유효하게 신학을 할 수가 있죠. <laughs> 이렇게 교리와 교회의 가치를 동일하게 보는 사람들하고 교리가 교회를 만들었다고 하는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면은 어떻게 접점이 생기겠습니까? 접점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개혁파들은 전부 다 교리가 교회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교리가 뭐냐, 그러니까 이 감춰진 교리가 뭐냐 했을 때, 감춰진 교리는 하나님의 존재가 감춰진 교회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존재가 이제 교회에서 파악한 것이 삼위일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를 교리가 교회가 파악해서 고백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말해야 좀 더 말해야 돼. 우리 루터는 감춰진 하나님과 드러난 하나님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약간 부정신학의 경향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는, 부정신학의 영향에 있는 것처럼 판단되는 그러한 사안이 되고, 지금도 감춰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laughs> 이러한 오해의 산물도 있죠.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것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춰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지금도 하나님의 감춰진 그 하나님의 세계가 있겠습니까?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없는 영역이 하나 있죠. 구원을 위한 지식은 더 이상 감춰진 계시가 없다. 이게 성경의 충족성을 믿는 사람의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신학을 다룰 때 이 구원에만 다루거든요. 그래서 감춰진 하나님의 다른 지식, 그에 대해서는 침묵하는 것이 신학자의 것이고, 그 외 밖에서는 우리가 인지할 수 없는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지할 수 없는 세계를 탐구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그것은 <laughs> 부지런이 아니라 그것을 게으름이라고 하거든요. 왜? 자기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엉뚱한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게으름의 한 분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두가 장황한 것은 이제 오늘 22항과 23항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약간 좀 준비가 더뎌서 22항으로 제한하고, 22항과 23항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 있는 두렵고 떨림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 이 부분에 대해서 칼빈이 22항과 23항에 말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루터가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너무 좀 단순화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은 율법이란 게 뭐냐 했을 때 율법은 죄를 억제한다. 그럼 복음은 뭐냐? 죄를 치유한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복음과 율법 관계의 차별성. 그러면 율법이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이냐 이렇게 했을 때는 루터는 율법이 구약 성경이 율법이고 신약 성경이 복음이다 이렇게 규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율법 속에 복음이 있고 복음 속에 율법이 있는 그러한 복합적인 관계로서 유도를 하기 때문에 율법과 복음과의 관계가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율법을 죄를 억제하는 거 이런 기능으로 표현을 한 것이 이제 그 명제, 율법은 죄를 억제하는 기능이다. 이러한 명제, 신학 명제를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보편 타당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신학을 할 때 그러한 명제는 명제, 가설로서 유효하지 보편 타당한 문장이 아니다. 이걸 인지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들은 루터가 말했던 그 율법 이해에 상당히 많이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죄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칼빈은 두렵고 떨림이라고 말했는데 이 두렵고 떨림이 어떻게 보면 율법의 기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칼빈은 여기에서 율법의 기능이란 말이 하나도 나오질 않아요. 그냥 두렵고 떨림의 기능이 그 신자에게 필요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율법으로 두렵게 떨리게 한다, 복음으로 두렵게 떨리게 한다, 이러한 가시적인 규정은 없어요. 그것이 이제 칼빈이 말한 독특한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으로 사람을 두렵고 떨리게 해서 회심시켜야 된다, 이러한 구도가 칼빈에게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만은 여기서 두렵고 떨림에서는 율법으로 그렇게 해야 한다, 이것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에 대한 실존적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22항과 23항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누구나 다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을 보고 두렵고 떨림을 느끼는 것이 굉장히 정상적이죠. 그러면 그 두렵고 떨림이 그 다음 단계로 무엇을 양산시키느냐에 따라서 이제 경건과 불경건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그 다음에 거기에서 두렵고 떨림을 느끼는 거, 여기까지는 모든 인간이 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진노에서 A라는 산물이 나오고 B라는 산물이 나와서 A라는 산물이 나오면 불경건, B라는 산물이 나오면 경건, 이렇게 말하는데 그 A라는 불경건은 거기에 두려움만 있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그러한 죄들을 덮으려고 하는 것들. 세 번째는 그렇게 느끼기 위한 하나님을 향해서 공격하는 행위. 이러한 것들이 불경건의 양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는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않지만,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B, 경건한 사람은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진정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형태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참 그 희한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를 두렵게 하는 사람을 내가 의지한다. 예. 그것을 이제 우리가 독재자에게 굴복하는 <laughs> 그러한 형태로 니체 같은 사람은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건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상상을 하는 것이죠. 우리 만해 한용운 선생 같은 분도 스님이시지만 시를 쓸 때, 복종이라는 시를 쓸 때 그 자기가 믿는, 자기가 바라는 그 님에게 아름다운 복종의 시를 쓰잖아요. 불신자에도. 그리고 신자는 <laughs> 더더욱 그리 할 수 있겠죠. 근데 니체는 그러한 사랑의 경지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자기에게 피해를 주는 대상은 원수로 생각하고 깨 부수려고 하는 그러한 의지를 발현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는 이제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징벌을 내렸는데, 이스라엘에 내린 징벌은 그들을 징벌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교만을 깨트리기 위한 방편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을 때, 아, 우리가 교만했구나. 이 교만을 걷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징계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징계를 줄 수 있는가? 하나님은 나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다는 것이죠. 근데 사도는 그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징계를 받은 것은 너희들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돌이키는 것을 바라는 마음이다. 이것을 제시해 주는 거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 10장의 내용이라 하고, 여기 칼빈이 로마서 11장이 그 내용이 많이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방법, 이것을 사도가 성찰해서 제시를 해주는데, 거기에 <laughs> 재밌는 표현이 이스라엘이 시기가 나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한다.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칼빈이 이제 또 제시를 하죠. 그래서 양자라는 것은 좀 특이한 제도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하고 싸울 때 아버지의 품 안에 들어가서 아버지를 의지하는 것이 아들이거든요. 그런데 다른 아들하고 다른 아이하고 <laughs> 싸우면 걔는 지 엄마한테 가겠죠. 그래서 우리 아들들이 친구들이 왔을 때 엄마가 그 친구에게 사랑을 베풀고 호의를 베푸니까, 아, 우리 엄마는 나보다 내 친구를 더 사랑한가? <laughs> 왜 우리 엄마는 내 친구를 더 사랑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그 친구는 내가 인상만 찌푸리면 바로 자기 집으로 가버리지만 나는 내 엄마가 인상을 찌푸리면 절대로 인상 찌푸리기 때문에 집을 나가지는 않거든요. 내가 혼났기 때문에 집을 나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내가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집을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엄마 부모님과 관계가 불편하기 때문에 집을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그러한 양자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양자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품을 떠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두렵고 떨림에서 나타나는 선택받은 자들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이라고 하는 것은 불경건한 사람이나 경건한 사람 모두에게 있는 정상적인 일반적인 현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일반적인 현상에서 나타나는 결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칼빈은 여기서 말하지 않지만 이제 우리들도 그러한 두렵고 떨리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심하는 그러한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책 제목도 Why Me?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이러한 책 제목이 있을 정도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역경의 현장, 두렵고 떨리는 현장에서 자기 실존을 바라보는 거죠. 두렵고 떨림 현장에서 절대자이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께로 피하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이제 경건한 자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비를 절대 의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에 현재가 불확실하고 현재가 불만이 많고 그럴 수 있습니다. 내 계산에 의하면 부당하다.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이러한 부당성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를 믿는다면 내 하나님께서 자비롭게 나에게 무엇을 주셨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나에게 자기가 주고 싶은 최고의 것을 나에게 주었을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내가 그 은사를 받았는데 그것을 발로 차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건 필요 없다. 나에게 필요 있는 걸 달라. 이렇게 하나님께 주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곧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고 오늘 제목처럼 두렵고 두려움에 쌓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말을 했을 때 그 두렵고 떨림이라는 것이 우리가 어떤 현상이든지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상황에서 주님께로 나가라. 주님께로 피하라. 아버지의 자비를 의심하지 말고 붙들라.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문병호 교수님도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제 안전성, 안전성으로, 시큐리티, 안전성으로 번역을 했고요. 우리 배틀지는 assurance로 번역을 했는데 이건 또 다른 단어가 있을 겁니다. 이제 안전성으로 번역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평정심이라고도, 문병훈 교수님 평정심 이렇게도 말을 했는데, 평정심이 약간 밸런스 같기도 해서 이 시큐리티는 안정성. 그래서 너희 마음이 안전하냐, 이것을 이제 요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주님께서 배에 있던 제자들이 배에서 풍랑에 배가 까발리려 할 때 두려워했던, 주님은 주무셨을 때 주님이 말씀으로 바다야 잠잠하라 했을 때 주님 제자들이 안정을 느꼈거든요. 그런데 그 흔들리는 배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안정성을 느끼면 안 될까요? 반드시 바다가 잔잔해져야 안정성을 느끼게 될까요? 우리는 흔들리는 배에서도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면 두렵고 떨리는 상황에서 그 주님을 의지하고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양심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두렵고 떨림이, 저는 이제 두렵고 떨림에서 경건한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러한 걸로 한번 제목을 잡아봤어요. 왜냐하면 두렵고 떨림은 모두가 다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에 제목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제 이것을 좀 더 의미를 바꾼다면 두렵고 떨림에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의미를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다 두렵고 떨림이 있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비를 확신하고 그 자비를 믿음으로 안정성을 갖게 된다. 이것이 믿음의 한 양상이라고 칼빈이 지금 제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